왜 왠지 별로 안 좋을 것 같지? 차가 지금 더러웠잖아. 아, 없다. 없다.
없네. 어떻게
와, 완전 춤춘다.
아, 실망인데?
뭐 발랐는 건데요?
어?
안 되는데? 엉망인데. 얘 지금 자국 보이죠, 중간에. 용제 튕긴 거.
아, 예.
이제 나오네. 약속 틀리잖아, 지금 중간에.
어, 중간에 선 꺼져 있네요, 다.
중간에 딱 나눠 작업했으니까.
왼쪽은 뭔데요?
왼쪽은 두 판 하이퍼코트.
오른쪽은 그거고요.
여기가 하이퍼코트. 여기가 지금 모터쿠마님 거.
돌리라. 돌리면 된다. 돌리라. 돌리라. 힘줘봐.
사이즈는 잘 나오는데.
어, 좋다.
아, 차봐라. 어! 어허이.
아, 위에 물 새네.
어?
위에 물 새네.
오, 이디도 좋구나.
아, 그래가 하나.
먼지가 많아서 안 나오는구나.
아!
탱글탱글하긴 하네.
아, 차가.
와, 진짜 탱글탱글하긴 하다.
아, 정말.
엄 쳐봐라. 와, 야, 뭐.
야, 형 머리 다 젖었는데.
이걸 찍어야 되는데, 그걸 찍을 게 아니고. 아니, 와.
야, 심하게 차이 나네.
어, 차가.
어이, 쳐봐라.